됐냐?
됩니다. Let's go.
가자.
여기 신고? 야, 매우. 형.
왜?
온인이 나를. 미안.
빨리 가자.
에속스, 형 에속스 힘 보여줘.
뭔 엑소스야, 앞시작 뒷시작 다 안 들어가는데 지금.
난 엔듀로의 힘을 보여줄게. 고고싱.
나 혼자 생활 자전거. 야, 역시 이게 학생의 자전거 취미 영상인가? 야, 오버하지 말고 가, 오버하지 말고. 잘 타고 있습니다.
아, 거미들 진짜.
괜찮아, 빨리 빨리 빨리.
거미들 개망.
일부러 적정 거리를 유리하면서 갔는데 잘했군요. 야, 멈추면 어떡해 여기서. 야! <laughs> 자, 여기는 how to 단차, 오케이?
형 도와줘.
여긴 어떻게 가느냐?
형 도와줘.
이렇게 가면 됩니다. 알겠어, 알겠어.
야, 도와주라니까.
어허.
도와줘.
괜찮아?
아, 괜찮으십니까?
도와줘.
빨리빨리 도와줘. 장난 아닌 거 봐.
일어나시죠.
나 앞으로 자빠진 건 처음이야.
이제 하기 전에
아, 좆됐다.
예.
씨발 짜증나게만 만들어.
지.
게임 기지. 아.
<laughs>
형, 왜?
여기는 어떻게 내려가느냐, 이제 하기 전에 이제 감속을 하면서 이제 뉴트럴 포지션을 잡아주면서 이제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
오, 자, 형, 자전거 거미. 알겠습니다.
형, 나 좆된 게
갑시다.
형 자전거에 거미 있어.
뭔지 알아? 형. 승민이 형.
어?
이거 나 이네 미치게. 나 여기 계단식으로 됐는데 내려가.
알았어, 빨리 가.
미친 새끼 나.
형 고프로 꺼졌다.
꺼졌다고? 쿨하지? 어, 진짜 꺼졌네. 아니, 지금 하고 있어.
그럼 잠시만요.
어우, 진짜 개 아프네.
자, 다시 한번 가봅시다.
오케이.
오버하지 마시고 천천히 가시면 됩니다. 어이씨, 미친놈아.
아, 잠깐만, 승민이야.
아니, 앞에서 막았어요.
아니, 나도 아까 뒷바퀴 뚫린 건데.
아. <laughs>
올라왔다. 너희 못 먹는데.
자, 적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이제 먼저 가시죠.
알겠습니다. Let's go.
아, 이게 개 아프네.
갑시다, 여러분들. 이제 요런데 이제 이렇게
여러 데
이렇게 가시고 드라이빙. 어호, 야 보이, 단차 조심. 오케이, 잘 간다. 요 깔끔하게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어이씨, 가십시오 끝까지. 야!
잠깐만. 아, 거미줄 진짜 개 많아.
아, 빨리 가, 빨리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잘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
나 허브가 이상해.
지금 이렇게 코스 상태가 좋지 않은데도 지금 열심히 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.
형, 나 이상해, 나 이상해.
알았어, 빨리 가, 빨리. 달려!
야, 나 이상한데, 기어가?
지금 솔직히 느린데 그냥 같이 갈게요.
나 이상해. 여기서 하는 거 맞아?
내려가시죠. 가시죠.
아, 잠깐, 아니, 잠깐만.
왜?
나. 기어가 이상해.
빨리 거 내려가서 맞춰.
아까 넘어지면.
자, 이런 단차 제가 어떻게 간다 했습니까?
잘 가면 됩니다.
그렇죠. 여긴 어떻게 가느냐. 저기 앞에 돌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냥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.
너 한번 엔듀로로 한번 가는 거. 아, 뭐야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거 단차 이거 뭐야? 아유 매우.
우리 미스터 황 스페셜라이즈드 엔듀로를 타놓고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
자, 이 라인 원래는 절로 가지만 일로 가면 안 됩니다.
아, 나 형 에스코스네. 그렇군요.
그리고 저는 앞샥, 뒷샥이 잘 눌리지 않습니다. 여기는 이제 어떻게 가느냐. 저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라인이 있듯이 일로 가시면 됩니다. 여기 단차가 있지만 자전거 이렇게 밀어주면서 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참 쉽죠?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. 자전거 취미 선수.
거미줄.
이거 계속 가시죠. 여긴 안장 올리시는 게 편합니다. <laughs> 존나 느리네. 잘 가고 있습니다.
승민이 형. 승민이 형. 이거 넘어진 거지, 아까.
아, 쭉 가. 일단 가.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. 아, 뉴트럴 포지션. <laughs> 뭐 한 거야, 방금.
나 커팅하려 했는데.
그건 커팅가 아닙니다. 오호. 오케이. 이런 단차는 천천히 가기보단 이제 빨리 가는 게 더 편합니다. 자전거 선수.
아주 잘 가고 있습니다. 왜, why, why.
거미줄 너무 많아.
아, 빨리 따라 잡아봅시다, 다시. 야, 끌지 마, 끌지 마.
아, 진짜.
자, 잘하고 있어, 빨리.
거미줄.
오프캠프. 호호. 야. 천천히 길 보면서 가십시오. 오케이. <laughs> 그냥 가세요, 빨리. 오, 갑자기 시속을 내는. 한번 박아볼까요, 저 집 앞에? 야, 멈추세요, 이제. 여기서 기다립시다. 어?